경혜야, 너도 이거 한번 해.
뭐래?
님과함께.
미쳤어, 세 번을 해. 조용히 세 번은 살아야지. 무슨 중앙. 그치? 좀 많다 싶지?
응?
너 또 하라는 게 아니야. 아, 지겨워.
두 번 했는데 뭐 세 번 못 할 거 뭐.
아이고.
그냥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예요.
그래, 그래.
아, 그리고 남이 내 인생 살아줄 것도 아니고 감나라 배나라 할 것도 아니고.
맞아. 그거는 맞는 것 같아.
응.
<clears throat>
본인이 좋으면 그냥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언니 내가 얘기하잖아.
드라마 배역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내 얘기하잖아. 방 안에 침실방에 있는 카메라는 부셔버리고 그날 안에 패서 기절을 시키라니까.
그리고 카메라를 부시고 그 값을 물어주는 게 내 기쁨보다 뭐 이게 <laughs> 낫다 하면 과감히 부셔버려. 내가 이걸 부시고 오늘, 오늘 만족도가 이 카메라보다 더 좋다.
그럼, 아, 어. 그럼, 그럼, 그럼.
어, 그럼 그 가격 따지지 말고 그냥, 그냥 언니 승질대로 부셔버려 그냥.
그리고 언니 가지고 있는 게 그럼. 그
우리가 언니 승질 모르는 것도 아니고.
근데 언니 진짜로 카메라 부셔버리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?
있었지.
음.
야, 그럴 때 부셨어야지 언니 성격대로.
그, 그럼 부셔버려. 부셔버리고 말 안 들으면 그 카메라를 또 이용해. 그리고 그리고 이제 방송 끝내는 거요. 그리고 그냥 사는 거요.
아.
JTBC.